금태산 약수입니다. 오늘 경남지역, 경남 마산지역 영하 8도입니다. 땅이 꽁꽁 얼었습니다. 지금 이제 시간이 3시 40분 넘어가는데 바람이 상당히 찹습니다. 오늘도 땔감나무를 끄집어 내리기 위해서 산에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수백만 년 전에는 이 지층입니다. 호숫가에서 진흙이 갈라지면서 이렇게 지층이 형성되어 있는 자리입니다. 여기가 옛날에는 그 호수라는 뜻입니다. 호수. 예, 이렇게 오늘도 이 졸참나무 끄집어 내려서 이 한겨울에 어려우신 분들에게 또 전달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. 이 사람이 살아가려면은 이 의식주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어떤 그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한겨울에 춥고 하면은 아무 생각 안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땔감이 있어 가지고 따뜻하게 그 뗀 뒤에 생계를 마련하고 해야 됩니다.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추운 날씨지만 또 나무를 끄집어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 약수입니다.